사실상 정유라 정시호는 군주 국가의 공주 대접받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지금 뭐 박근혜 씨랑 관련해 가지고 뭐 정시호 정유라 둘 중에 하나는 아 그러네요.
장시호.
생각해 보니까 아빠들이 다르지. <laughs> 정유라 장시호 둘 중에 하나는 박근혜 혈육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뭐 많이 하죠.
누가 더 가깝다고 생각해?
글쎄요. 뭐 정유라가 더 가깝지 않겠어요?
혜택을 많이 받은 여기는 뭐 최태민 뭐 사망과 관련해서 지금도 아까도 우리 송 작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무 살로 도저히 안 보이는 그런 세탁은 사실상 가능하잖아.
사실 이 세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그 최태민의 사망과 정유라의 탄생까지 비어있는 이 년 육 개월인 거예요. 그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최태민의 친혈육이다, 최태민의 딸이라고 하는 의혹들이 증명이 안 돼 있는 건데, 그렇다고 보기에도 이 정유라의 그동안의 행적이라든지 결혼 전부터 이미 아이, 아이가 있었다고 하는 주변의 증언을 맞춰봤을 때는 어, 최순실에게 이미, 이미 결혼했을 때 애가 있었다라고 하는 정유라의 아버지의 증언에 맞춰봤을 때는 실제 둘이 혼인신고에서 나중에 출생한 걸로 보고돼 있는 지금의 생년월일 기록이 완전히 다를 의혹이 높다는
최순실? 최순실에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거죠.
그러니까 출생신고를 바로 못할 수도 있거든요.
음.
아버지를 못 집어넣을 경우에.
음.
근데 결혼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정윤회가 최태민 죽고 나서 결혼하는 그런 모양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 전에 이미 최순실에게도 다른 자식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호적의 신고 등록을 좀 늦게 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서 현재 스무 살이 아닐 가능성은 네티즌들한테 굉장히 많이 제기되고 있거든요.
각종 피부과나 미용 시술을 받을 때 정유라가 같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선침 시술 있잖아. 이것도 프로포폴 시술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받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아니면 이모랑 같이 주름 펴기 시술을 받았다는데 스무 살짜리가 <laughs> 주름 펴는 시술을 받을 이유가 있을까?
근데 거기다가 그런 이야기도 있었잖아. 생각해보니까 주진우 기자 그랬었죠. 최순실은 정유라랑 결혼한 이후에 자식을 낳은 적이 없다고 주위에서 그
그렇죠. 배부른 걸 본 적이 없다잖아, 사람들이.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 거고. 그러면 확실히 정유라가 박근혜의 자식일 가능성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저번에 지난 방송에서 우리가 왜 박근혜 일기에 대한 이야기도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음, 구십이 년도에 뭐, 음.
자식을 또 나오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게 뭐 정치적으로도 늘 그랬지만 사실상 현재 최순실이나 박근혜를 압박하기 위한 거는 정유라에 대한 소환 그리고 구속 조치 내지는 법적 처벌을 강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독일 경찰도 정유라와 연관된 그 돈 세탁 혐의라든지 여러 가지 이 세금과 관련된 혐의로 인해서 바로 체포할 수도 있다.
한국 검찰이, 응.
그렇죠. 한국 검찰이 피의자로서 적시를 안 하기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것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렇죠. 음. 음.
피해를 안 봤다는데 돈 갖고 들어온 보국의 은인을 갖다가 독일 경찰도 일반적으로 잡아챌 수는 없지만, 자, 분명히 불법에 연루돼 있는 여지가 있으니 쟤를 잡아주세요 하면은 바로 체포해 주겠다고 독일 경찰이 먼저 밝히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정유라가 과연 스무 살이 맞냐, 이제 이런 얘기는 어, 저도 이제 생각을 해 봤거든요. 얼굴로 봤을 때 스무 살보다 더 들어 보인다. 이제 이거는 맞는데, 근데 십 년 전에요. 이비에스에 정유라가 어린이 일종의 꿈나무 뭐 이런 걸로 나온 적이 있어요.
음, 그거 봤지, 나도 봤지.
그러면 그 십 년 전에는 얘가 몇 살이다라는 것을 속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잖아요.
덩치 큰 어린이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당시 나왔는데 그 당시에 몇 살 정유라라고 자막이 뜨질 않아.
<laughs>
어린 아이들은요, 우리 딸 굉장히 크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삼 학년짜리로 보인다고 한들 그거는 얘가 좀 무량하다, 이 정도로 보는 관점이 있고, 최근에 또 다른 이슈 하나 되는 게 정윤회의 아들, 그러니까 최순실과 사이에 나지 않은 정, 정우식이라고 하는 배우 있잖아요.
음, 그 전에 나온.
배역에 있어서 특혜가 있었다 아니다 이런 논박도 좀 있고 그래요. 근데 이런 이야기가 해 사람들이 야, 정유라 보니까 최순실하고 똑같이 생겼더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음.
모녀 사이만 닮는 게 아닙니다.
음.
어떻게 보면 자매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참, 그렇죠. 음.
자매관계에도 닮는 건 당연한 건데 그렇게만 또 생각을 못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전에 얘기한 언니요, 엄니요가 되는 이제 그런 거죠.
응. 그렇지.
사망 신고가 없는 최태, 이게 사망 진단서가 없는 최태민과 함께, 예? 출생 신고서가 불명확한 그 정유라의 출생의 비밀도 어떻게든 밝혀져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사실 어디서 출생해서 어떻게 키워졌다라고 하는 그 당시의 기록이 현재로서는 드러난 게 전무하잖아. 그런 거 꺼내볼만 하거든?
근데 십 년 전에 그 정유라 십 세인 거잖아요. 십 년 전이면.
그렇죠.
근데 십 세 치고는 참 우량하긴 우량하다. 우리 딸이 열 살이거든요. 근데, 응.
그리고 십 세부터 말을 탔다는 거 아니에요. 따져, 따져놓고 보면.
응, 그 전부터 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중학교 들어가서 뭘 했네. 이 얘기는 중학교 나이 때 뭘 시작했네란 얘기로 우리가 역으로 알아들어야 된다니까. 어? 그렇잖아. 자기네는 음악하다가 중학교 때 승마로 재능이 없어서 재미없어서 이모 따라서 갈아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 십 세가 사실은 십 대가 아니라 중학생 때였어야 맞는 거지.
음.
그 방송이 나왔을 때는.
하하.
궁금한 게 참 많은데 마음이 여려서 지금도 독일에서 교민들한테 감시당하면서 어딘가에 셀프 감금이 돼 있을 걸 생각을
음.
이렇게 찾았다고 하고 소재를.
하니까.
근데 정말 그렇다.
음.
아니, 당시 기사가 그러네요. 승마계에서 초등학교 부문에서 중학생 선수와 실력 향상을 나란히 하고 있다. 아, 뭐지?
<laughs>
그러니까 지들이 말한 데 그대로인 거야. 사실 지들이 유, 얘기는 초등학생으로 입적은 시켜놨지만 그게 사실은 중학교 때였다는 거야. 육체적인 나이로 따지고 보면.
네, 그 단정은 못 짓겠지만 정황상 그럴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자, 어쨌건 정유라도 지금 특검에 의해서 소환될 것 같습니다. 느낌적으로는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독일까지 강제 소환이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사법부가 신청하면 독일 경찰이 잡아준다고 했으니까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독일 검찰 같은 경우는 최순실이 지금 십수년 전부터 독일에다가 돈 세탁했을 가능성을 지금 높게 사고 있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봐요. 박근혜가 어느 시점에서 사라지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게 독일 유학이었어요.
음.
이제 그 혹자들은 그 시간이 박근혜 출산 시기라고 보는. 근데 그때 박근혜가 갔을 때 아마 최순실도 따라갔을 걸로 생각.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유학 같은 걸 하게 되면 어느 시점에 가는 그게 사람이 그런 심리가 있다. 외국 같은 경우나 지방도 마찬가지인데요. 모르는 데를 한번 가게 되면 거기가 찾아가게 되는 일종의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이 됩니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최순실이 십몇 년, 이십몇 년 전부터 독일에다가 정착하려고 했던 부분, 거기서 돈 세탁 엄청 하고, 거기에 이제 특혜 지원 같은 걸 해주고 그러면서 독일은 삼성까지 수사하겠다라고 지금 나서고 있는 상태인 거고, 공식적으로 특검 같은 데서 독일 정부에다가 우리 쪽으로 송환해 주세요라고 어떤 공식 요청을 하게 되면 금방 넘어오겠죠. 예.
따라서 당시 독일, 그러니까 박근혜 유학 시절에 박근혜가 독일의 민간 의료원을 이용해갖고 출산을 했다고 하면 그 당시에 출산 기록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의료계가 없어지는 나라가 아닐 테니까 독일은 그런, 그런 유의 어떤 가능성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때도 가명으로 했겠죠.
아하, 그때도 길, 아, 길라임을 몰랐구나, 그때는.
음. 뭐 다른 이름이었겠지.
음.
최진실 뭐 이런 식의.
어. <laughs> 갖다 대도, 아이씨, 우울하다. 에이, 졸피뎀!
어쨌건 잠깐 쉬었다 가는 의미에서 박근혜 씨가 이세가 있다는 이야기는 우리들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김종필로부터 시작해서 등등의 여러 가지 그쪽 정권의 핵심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에 의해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그거 밝히는 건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난 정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얘를 갖고 있었다. 근데 이게 밝히기에는 인간적인 동정심도 생길 수 있겠지만 반대로 말하면 누구 새끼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 예측대로 최태민의 아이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어려워지겠죠. 근데 국민들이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어떤 그 현실로 나타난 괴리감과 믿고 있는 어떤 사실 사이에 우리가 박근혜 사생활을 알아야 될 권리가 있는 건 아닐까요? 대통령인데.
근데 박근혜가 말 그대로 자연인의 입장에서 있다가 정치인으로서 이렇게 사라져 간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일단 대통령이라고 하는 위치에 올랐고 그 업무를 수행을 하던 과정 중에 과거에 자기 과거사하고 엮여져 있는 개인사하고 엮여져 있는 일 때문에 국정을 농단하고 사익을 취하는데 적극 협조했다. 이거는 중대한 반역행위예요. 국가와 결혼한 게 아니라 국가를 등쳐먹는 대한민국의 뺑덕어멈인 거야. 그러면 거기에 관련돼서 네가 도대체 무슨 짓을 했고 어떠한 이유로 그렇게밖에 될 수 없었냐에 대한 조사가 당연히 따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나는 그 정유라를 잘 키우기 위해서 최순실이 요구하는 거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다. 내 딸이니까 나도 내가 우리 부모한테서 받은 것만큼 얘한테 금수저를 물려주고 싶었다.
어.
뭐 이런 엄마로서의 고백을 받는다고 하면 나는 심정적으로는 동의하고 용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셨습니까? 이해합니다. 일단은 한 삼십 년 사시고요. 네, 재산 있는 것만 털어내시고 반성하고 사세요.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라고 욕은 안 할 수 있는 내 스스로 마음의 용서가 준비가 된다니까.
음.
정말 이유가 그것뿐이라면.
그러니까 뭐 정치권이든 어디든 간에 박근혜의 자녀가 있는 것은 사실로 거의 확정적이에요. 법적으로 드러난 게만 없을 뿐이지. 그렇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왜 정유라가 이렇게 특혜를 받았는지에 대한 개연성이 생기는 거예요. 대통령의 딸이어서라고 하면 국민적 정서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아니 그렇게 돼도 안 되겠지.
근데 대통령의 딸이라고 정유라한테 특혜를 주라고 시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걸 못 밝히니까. 아, <laughs> 주름 펴는 시술을 받을 이유가 있을까?
근데 거기다가 그런 이야기도 있었잖아. 생각해보니까 주진우 기자 그랬었죠. 최순실은 정유라랑 결혼한 이후에 자식을 낳은 적이 없다고 주위에서 그
그렇죠. 배부른 걸 본 적이 없다잖아, 사람들이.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 거고. 그러면 확실히 정유라가 박근혜의 자식일 가능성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저번에 지난 방송에서 우리가 왜 박근혜 일기 짓기에 대한 이야기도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음, 구십이 년도에 뭐, 음.
자식을 또 나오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게 뭐 정치적으로도 늘 그랬지만 사실상 현재 최순실이나 박근혜를 압박하기 위한 거는 정유라에 대한 소환 그리고 구속 조치 내지는 법적 처벌을 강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있는 이 년 육 개월인 거예요. 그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최태민의 친혈육이다, 최태민의 딸이라고 하는 의혹들이 증명이 안 돼 있는 건데, 그렇다고 보기에도 이 정유라의 그동안의 행적이라든지 결혼 전부터 이미 아이, 아이가 있었다고 하는 주변의 증언을 맞춰봤을 때는 어, 최순실에게 이미, 이미 결혼했을 때 애가 있었다라고 하는 정유라의 아버지의 증언에 맞춰봤을 때는 실제 둘이 혼인신고에서 나중에 출생한 걸로 보고돼 있는 지금의 생년월일 기록이 완전히 다를 의혹이 높다는
최순실? 최순실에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거죠.
그러니까 출생신고를 바로 못할 수도 있거든요.
음.
아버지 사실상 정유라 정시호는 군주국가의 공주 대접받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지금 뭐 박근혜 씨랑 관련해가지고 뭐 정시호 정유라 둘 중에 하나는 아 그러네요.
장시호.
생각해보니까 아빠들이 다르지. <laughs> 정유라 장시호 둘 중에 하나는 박근혜의 혈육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뭐 많이 하죠.
누가 더 가깝다고 생각해?
글쎄요. 뭐 정유라가 더 가깝지 않겠어요?
혜택을 많이 받은 여기는 뭐 최태민 뭐 사망과 관련해서 지금도 아까도 우리 송 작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무 살로 도저히 안 보이는 그런 세탁은 사실상 가능하잖아.
사실 이 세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그 최태민의 사망과 정유라의 탄생까지 비어있
를 못 집어넣을 경우에.
음.
근데 결혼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정윤회가 최태민 죽고 나서 결혼하는 그런 모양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 전에 이미 최순실에게도 다른 자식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호적의 신고 등록을 좀 늦게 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서 현재 스무 살이 아닐 가능성은 네티즌들한테 굉장히 많이 제기되고 있거든요.
각종 피부과나 미용 시술을 받을 때 정유라가 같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선침 시술 있잖아. 이것도 프로포폴 시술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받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아니면 이모랑 같이 주름펴기 시술을 받았다는데 스무 살짜리가 지금 독일 경찰도 정유라와 연관된 그 돈 세탁 혐의라든지 여러 가지 세금과 관련된 혐의로 인해서 바로 체포할 수도 있다.
한국 검찰이, 응.
그렇죠. 한국 검찰이 피의자로서 적시를 안 하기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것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렇죠. 음. 음.
피해를 안 봤다는데 돈 갖고 들어온 보국의 은인을 갖다가 독일 경찰도 일반적으로 잡아챌 수는 없지만, 자, 분명히 불법에 연루돼 있는 여지가 있으니 쟤를 잡아주세요 하면은 바로 체포해 주겠다고 독일 경찰이 먼저 밝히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정유라가 과연 스무 살이 맞냐, 이제 이런 얘기는, 어, 저도 이제 생각을 해.